안녕하세요. 엔젤모터스 박세영 팀장입니다. 저희 엔젤모터스에서는 저희가 매입한 차량을 직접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 k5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고요. 12년형 모델로 11년 6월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약 22만 6천 킬로, 색상은 흰색입니다. 사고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은 영상 뒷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으로는 저렴한 금액, 그리고 뛰어난 연비와 정숙성, 취등록세 감면 혜택, 그리고 공영주차장 50% 할인 등이 있겠습니다. 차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뒤쪽 하부 영상인데요. 볼트 체결 부분만 약간의 녹이 보여지고요. 전체적으로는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머플러 부분은 열 때문에 취약해서 약간의 부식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 조인트 부분인데요. 부트 손상된 부분 전혀 보여지지가 않고요. 구리스 누출도 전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일팬도 보시면 오일 한 방울 묻어나는 부분 전혀 보여지지 않고 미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인트도 부트 손상된 곳 전혀 보여지지가 않고요. 구리스 누출도 전혀 없고, 성능기사의 말을 빌리자면 신차 수준의 하체 누유 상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상품화 작업을 맞춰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엔진 오일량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량 보시면 적정량 주입이 되어 있고요. 차량을 구입하시게 되시면 각종 케미컬류는 교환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먼저 헤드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금간 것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본네트도 스톤 칩 터치해 놓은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요. 그리고 그릴도 파손된 곳 전혀 보여지지 않고 범퍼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측면으로 와서 보시면 앞쪽 휀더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측면 보시면 같은 k5 차량이더라도 하이브리드 차량에만 이렇게 에코 다이나믹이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휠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휠 디자인은 개인적으로는 못생겼지만 연비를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 리피터 파손된 곳 없고 미러 전체에도 데미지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앞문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뒷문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뒤쪽 펜더도 굉장히 깨끗하고 뒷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휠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여집니다. 테일 램프 보셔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금간 곳 전혀 보여지지가 않고요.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 이거 하이브리드에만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테일 램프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트렁크 열어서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실게요. 여기 있네. 트렁크 보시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일반 가솔린 차량 대비 공간은 조금 협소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렇지만 LPG 차량보다는 확실히 트렁크 공간이 넓습니다. Temporary 타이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각종 공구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K5 하이브리드 차량은 여기 보시면 커버가 하나 보이시는데 일반 가솔린과 LPG 차량과는 다르게 이 뒷부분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K5 하이브리드 차량이 방전 시에 트렁크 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키 빼면 키가 보여지죠. 스마트 키에서 키를 빼면 키가 보여지고 이 하단부에 키박스가 있어서 보통은 넣고 돌리면 트렁크가 개방이 되는데요. 이 차량은 어디에도 이 키를 꽂을 수 있는 키박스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이거를 열 수 있는 방법은 운전석 뒤쪽 시트 가셔서 운전석 뒤쪽 시트 헤드레스트 뒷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커버가 하나 있는데요. 이 커버를 벗겨내면 안에 와이어가 있습니다. 제가 들어가서 한번 잡아당겨서 트렁크 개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이어를 잡아당기게 되면 이렇게 수동으로 트렁크 개폐가 가능합니다. 조수석 측면인데요. 뒤쪽 펜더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에는 스크래치가 좀 보여지고요. 뒷문 굉장히 깨끗하고 이 차량은 요 앞에 조수석 앞문이 교환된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단차나 색이 안 맞지는 않고요. 사이드미러 보시면 리피터 부분 파손 전혀 없고요. 사이드미러도 깨지거나 금간 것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펜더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휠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여집니다. 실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뭐 도어 트림 파손된 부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안전장치가 들어가 있고요. 시트 보시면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뭐 오염되거나 찢어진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오염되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시트도 뭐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전혀 보여지지 않고요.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에 하이패스 기능이 없지만 따로 단말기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옵션으로는 사제 트립 일체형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깨끗하고 정상 작동합니다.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AUX 그리고 USB 단자 있고 시거잭, 파워 아울렛, 그리고 운전석, 동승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22만 6,577km 주행했습니다. 핸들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좌측은 오디오 컨트롤러, 이거는 계기판 조작할 수 있는 트립, 하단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버튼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본 기아 K5 하이브리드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운전 및 센터 점검 가능하오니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